마태복음 사 장에 보시면 광야 예수님께서 당한 마귀로부터의 세 가지 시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 시험이 중요한가? 이것은 마귀가 예수님만 시험한 것이 아니고 우리도 시험하는 세 가지 형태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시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시험에서 마귀는 예수님에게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광야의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먹는 것으로 시험하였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떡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의 떡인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시면서 첫 번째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두 번째 시험은 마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예수님은 주의 말씀을 가지고 그 시험을 물리치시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라고 물리치십니다. 여러분, 마귀가 교회에서 우리를 시험하죠. 어떻게 시험합니까? 뛰어내리라. 그 시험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 뛰어내리는 것 믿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할 대상이 아니죠. 하나님께 순종할 뿐인데 마귀는 지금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것인데, 그러한 시험을 우리는 물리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순종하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마지막 시험, 가장 간교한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인데요. 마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와서 천하의 만국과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말합니다. 만일 나에게 엎드려 절을 하고 경배하면 이 모든 것 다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세 번째 시험을 냅니다. 나에게 엎드리기만 하면 이 화려하고 좋은 모든 것 너에게 다 줄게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귀의 속임수이죠. 여러분, 사기꾼의 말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스피싱의 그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는 마귀의 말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천하 만국의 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것이 마치 자신의 것이냐 허세를 부리면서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지금도 마귀가 이런 시험을 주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고 있는 것이 말세를 맞이한 작금의 현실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설문조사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만약 당신에게 십억 원의 돈이 생긴다면 죄를 짓고 잘못을 하고 일 년 정도 감옥에 가도 괜찮겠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 설문조사의 결과 고등학생의 사십사 퍼센트, 중학생은 이십팔 퍼센트, 초등학생은 십이 퍼센트가 오케이, 괜찮아. 십억 원이 생긴다면 내가 죄를 지어도 괜찮고 일 년 정도 감옥에 사는 것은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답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 응답 비율은 상급학교에 갈수록 높아져서 초등학생 십이 퍼센트, 중학생 이십팔 퍼센트, 고등학생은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십삼 년이 지난 지금 똑같은 조사를 한다면 아마 더 많은 수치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만약 학생들이 아니라 어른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십억이 생긴다면 죄를 짓고 감옥 생활을 하도 괜찮겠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많은 어른들이 yes라고 답을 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십 절 말씀에 예수님의 반응이 나오고 있죠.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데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을 비슷하게 미혹하고 유혹할 때 여러분 넘어가서는 안 되고 해야 할 말은 무엇인가? 바로 정답은 바로 사탄아 물러가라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사탄아, 더 힘차게 사탄아 물러가라. 어떻게 말하라고요? 사탄아 물러가라. 십억 주면, 돈을 주면, 죄를 지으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겠다라고 사탄이 유혹을 해온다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요즘 잘 안 쓰는 말이지만 여러분 꼭 써야 될 표현이고요. 예수님이 하신 말이기 때문에 사탄의 간교한 유혹이 온다면 우리는 그 앞에서 예수님처럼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를 붙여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대적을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탄은 바보가 아닙니다. 굉장히 간교한 자입니다. 무엇으로 시험하는가? 세상에 영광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을 유혹하였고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는 것인데, 예수님은 그 사탄의 시험을 하나님 말씀으로 물리치셨죠. 오늘 말씀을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셨는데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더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신명기 육 장 십 절부터를 말씀드려야만 본뜻을 밝히 알 수가 있습니다. 육 장 십 절 말씀부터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광야의 고생이 끝이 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얼마나 좋습니까? 광야에 텐트 치며 살았는데 아름다운 성읍, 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고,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셔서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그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 땅을 차지하고 집도 얻고, 그리고 또한 이제 좋은 음식으로 배불리 먹게 될 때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십이 절에 너는 조심하여라. 너는 조심하여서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다. 이것이 신명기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재인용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위험할 때는 광야에서일까요? 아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일까요? 광야가 아닙니다. 먹을 것이 없는 광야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말 위험할 때는 바로 광야를 끝이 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집도 얻고 먹을 것도 많고 배불리 먹게 될 때, 그때가 위험할 때다.
그때 조심하고 그때 여호와를 잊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 그 사람이 이제 젊을 때 고생하고 조강지처와 살 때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떻게 보면 같이 고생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집안의 문제와 위기가 언제 발생합니까? 먹고 살만해지면 그 가정에 시험이 닥쳐오고 가정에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의 가난한 삶을 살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 배불리 먹게 될 그때가 정말 조심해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만해질 때 사탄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유혹하고 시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시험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만 섬기라고 말씀을 통하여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배하고 섬길 대상은 마귀가 아닙니다. 세상도 아닙니다. 오직 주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왜 예배입니까? 왜 예배에 목숨을 걸라고 한 것입니까? 예배란 바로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 예배가 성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죠. 하지만 마귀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경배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마귀를 함께 섬기라고 유혹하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만이 아니라 세상의 영광도 너가 누리라고 솔깃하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마귀의 시험을 거절하시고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대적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마귀를 대적하자 마귀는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고 십일 절에 보시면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이 수종들었다는 것은 굶주린 예수님에게 음식을 공급하였다는 그러한 의미인데요. 여러분, 광야 로드나무 아래에 있던 그 엘리야, 천사들이 와서 수종들지 않았습니까? 천사가 엘리야에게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을 주었던 것처럼 천사들은 예수님에게도 먹을 떡과 물을 공급해 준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준다고 하는 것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주시는 것만을 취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구약 성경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바른 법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지금부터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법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가 우리에게 온전함이 없다면, 진실함 가움이 없다면 아무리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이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헛된 예배에 불과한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것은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모든 우상들은 다 치워버리고 그리고 여호와만 섬기라고 말하고 있고, 너희가 섬길 자 오늘 택하라, 머뭇거리지 말아라. 하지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자 백성들이 답을 합니다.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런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여라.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과 세상으로 나누어진 그런 마음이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예수님도 그리 하셨습니다. 하지만 원수마귀 사탄은 우리 가운데 와서 무슨 일을 하는가? 우리의 마음을 번잡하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게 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사탄의 시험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는 것인데 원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싸우는 정욕으로 말미암아 바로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데, 누가 그 정욕을 건드리는가? 바로 마귀입니다. 원수 마귀 사탄은 우리 가운데 정욕을 건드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를 유발하게 합니다. 그러면 그 정욕과 분노를 가지고 성도들은 다투게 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정 가운데 희노애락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다 소중한 감정들이지만 특별히 조심해야 할 감정은 바로 분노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분노를 가지고 역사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이 분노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일차적으로 역지사지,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것이고, 그리고 이 모든 분노가 사탄이 주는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노의 감정이 일어났을 때 바로 전화하고 문자를 하는 것은 삼가야 됩니다. 감정이 있을 때 결국에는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다투고 싸우면서 마귀에게 놀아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오히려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할 때 너희를 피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주를 향한 마음이 어느새 세상으로 나뉘어져서 두 마음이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두 마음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하셨습니다. 마음을 성결하게 하고 정결하게 할 때 내 마음은 두 마음 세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 말씀처럼 우리 마음이 복잡해지지 않고 나누어지지 않고 성결하고 정결하고 한마음 될 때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수 있습니다. 어, 지난주 어, 중외제약이라는 제약회사에서 성천상이라는 상을 수상을 하였는데, 이 상은 의료계에서 좋은 일을 한 사람을 시상하는 일억 정도의 상금이 있는 그러한 상입니다. 이번에 상을 수상한 이는 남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십삼 년 동안 의료선교 봉사를 해온 강동원 전진경 부부 선교사가 이 상을 수상받게 되었습니다. 그 재단은 이 상을 수상하면 이 부부는 생존의 갈림길에 있는 영양실조에 있는 아프리카 아이들과 현지인들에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손을 내밀고 헌신하였음에 대해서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부부 의사인데요. 요즘 우리나라의 의대 강풍이 불 정도로 의과대학 진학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천구백팔십팔 년 수험생이었던 전진경은 기도했습니다. 의대에 합격하면 아프리카에서 봉사하겠다라고 합격을 기도하였고 연세대 의과대학에 합격하였습니다. 남편 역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의사가 되어서 남을 돕겠다라고 말하였고 같은 대학 의과대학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만 되돌아보면 그 당시 많은 기독 학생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의과대학에 진학하고자 하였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봉사하겠다, 남을 위해 돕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였고 의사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전에 전문의 과정을 다 마치고 교수직을 하다가 아프리카의 의료 선교사로 파송되어 지금까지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아프리카로 간 걸 전혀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힘 닿는 데까지 이 일을 할 것이다. 의사 좋은 직업이다. 한국뿐 아니라 세계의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부 선교사의 마음은 두 마음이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때 하나님께 품은 그 생각과 마음을 오십 대 중반에 이르기까지 그대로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주님을 향한 마음이 순수하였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초심을 가졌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변질되어 버리지 않았습니까? 세상 앞에서 다른 사람과 비교함을 통해서 한없이 초라해져 보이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내가 살아왔던 이 길이 후회스럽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사탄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고 있고 여러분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탄의 시험 앞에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대적하셔야 됩니다. 요한일서 이 장 말씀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합니다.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영적인 간음죄를 범하는 것이며 세상과 벗된 것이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탄의 세 번째 시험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는 세속화가 그리스도인이 직면한 가장 큰 시험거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탄의 시험에 우리가 다 넘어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탄의 시험 앞에 정신을 차려야 할 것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선포하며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경배할 것을 우리 이 시간 결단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주만 섬기고 살아온 것을 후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주만 섬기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탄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댈 때 여러분이 해야 할 말은 바로 사탄아 물러가라. 이것이 영적인 싸움, 영적 대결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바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사한 계획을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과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누구와 싸우는 것인가? 통치자들, 권세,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누구와 싸우며 살아왔습니까? 혈과 육 사람들과 싸우면서 살지 않았습니까? 정말 싸워야 할 악의 영들과 상대하며 싸우며 살았습니까? 아니면 혈과 육 사람들과 싸우면서 한 주간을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정말 싸워야 할 싸움의 대상은 바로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입니다. 무엇으로 싸우는 것입니까? 성령의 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고 그 성령 안에서의 기도가 강력한 힘이 되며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로 사탄을 대적할 때 마귀는 여러분을 떠나게 될 것이고 천사들이 와서 여러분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마귀와의 세 차례의 영적 전투에서 지지 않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성공하신 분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세상에서 성공하시지 않으셨지만 세상을 이기신 분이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승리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와의 영적 전투에서 처음으로 승리하셨기에 여러분들도 넉넉히 승리할 수가 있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서성환 목사님의 시 가운데서 승리가 무엇인지 아느냐 시가 있는데 김명식 어, 찬양하시는 분이 어, 찬양곡으로 만들기도 한 어, 찬양곡으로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 시가 이러합니다. 승리가 무엇인지 아느냐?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허옇게 잠재우고 주만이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이 승리이니라. 승리가 무엇인지 아느냐? 하고 싶은 말, 많고 많은 말 힘겹게 억누르고 주께서만 말씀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승리이니라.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이 빛나시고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이니라. 사탄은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는 결과를 떠나서 주님이 빛나시고 주의 평안 내 안에 있는 그것이 바로 성도의 진정한 승리인 것입니다. 오늘도 간교하게 우리를 시험하는 사탄의 공격 앞에 넘어지지 마시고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과 기도로 대적하시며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